화개장터는 지역 감정을 넘어서 영호남 화합의 상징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함께 장사하던 호남 쪽 상인 대부분이 자리를 잃으면서 자칫 지역 갈등으로 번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조선 시대부터 광양과 구례, 하동 사람들이 자연스레 오가며 오일장으로 발전한 화개장터. 전남과 경남의 사투리를 한자리서 듣는 이곳은 동서화합의 상징으로 자리 잡으면서 한 해 백만 명 이상이 찾는 관광지가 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하동군이 상인들이 사는 곳에 따라 장사를 못하게 하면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화재 이후 하동군이 시장을 정비하고 새로운 입점 상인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광양과 구례에 사는 상인 여섯 명에겐 추첨 기회조차 주지 않은 겁니다.
똑같이 동등하게 추첨 기회를 줬으면은 이 호남 홀대라는 그런 얘기가 안 나올 것인데.
하동군은 하동에 삼 년 이상 실제로 거주한 주민에게만 화개장터 입점 자격을 준다는 원칙을 지켰다는 입장입니다. 화개장터의 하동 상인들은 조금씩 생각이 다릅니다.
여태까지 이제 그 의료에서 장사를 해먹고 살았으면은 못 온 사람도 들어와야 될 거예요.
이건 우리 장터, 이 영호남 화합의 장터라는 그런 말하고는 전혀 취지가 안 맞는 얘기야.
광양시 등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하동군은 부랴부랴 오일장에서만은 지역에 상관없이 자리를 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쪽 지역을 배제해버린 화개장터가 더 이상 동서화합의 상징으로 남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